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부터 강한 바람으로 인해 오클랜드 Harbour Bridge의 통행이 통제됐었습니다. 도로공사 NZTA는 도로의 양방향 진행이 1시간가량 전면 통제됐으며 바람이 조금 줄어들면서 다시 통행이 재개됐다고 밝혔습니다. Harbour Bridge 위에 시속 80km가 넘는 강한 바람이 불면서 운전자들과 다리의 안전을 위해 양방향 완전 통제를 결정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운전자들은 Harbour Bridge를 통한 1번 국도 대신 18번 국도와 16번 국도를 우회하도록 안내됐으며 이에 따라 아침 출근길부터 상당한 지연이 이루어졌었습니다. TVNZ의 콜마 브런턴 여론조사 결과 총선을 3주 정도 앞둔 시점에서 각 정당들이 국회 입성을 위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VNZ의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레이버당은 독자적으로 정부를 유지할 수 없는 47%고 내셔널당은 33%, 그린당은 7%, 액트당은 8%, NZ퍼스트는 1%로 하루 전에 나온 뉴스허브의 레이드 여론조사와 비교됩니다. 제신다 아던에 대한 총리 선호도는 54%로 이전 여론조사 때와 차이가 없었으며 주디스 콜린스는 총리 선호도에서 5포인트 상승한 23%고 데이비드 시모어는 2%, 윈스턴 피터스는 1%입니다. 오클랜드 대학 라라 그리브스 정치학 교수는 큰 의문점은 레이버당이 독자적으로 정부를 유지할 수 있느냐라면서 선거가 다가오면서 흥미로운 점은 국회가 레이버, 내셔널, 그린, 액트당 4당 체제가 될 것 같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NZ 퍼스트는 1% 하락해 국회에 복귀할 가능성이 희박하며 그린당은 안정권이지만 실제 선거보다 여론조사에서 약간 좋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총리에 이어 뉴질랜드 총리도 타스만 버블에 대해 희망적인 입장을 밝히면서 코로나로 인해 뉴질랜드와 호주 사이에서 이별을 하고 있는 가족들이 크리스마스 이전에 다시 합쳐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트랜스 타스만 여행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양국이 강력한 통제 정책을 펼치면서 금년 초부터 여행객들과 항공 노선들이 거의 중단된 상태입니다. 현재 뉴질랜드는 뉴질랜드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들 그리고 평상시에 뉴질랜드에 거주하고 있는 호주인들에 대해 인도적 또는 경제적 차원에서 허용된 경우 14일간의 격리를 거쳐 입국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호주 정부의 14일간의 격리를 제거하는 버블 제안과 관련해 아던 총리는 지난 제안에는 호주 전 지역이 거론됐었으나 이번에는 일부 지역은 제외하는 것으로 제시됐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스콧 모리슨 총리와 스콧 버밍엄 통상장관은 14일의 격리가 없는 버블을 제시했으며 이어 마이클 맥코맥 부총리도 이에 대한 지지 성명을 밝혔습니다. 아던 총리는 뉴질랜드의 코로나 제로의 목표를 유지하면서 조심스럽게 양국 간의 버블을 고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주 퀸스타운 사람들은 멜버른보다 뉴질랜드를 여행할 수 있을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던 총리는 호주와의 버블에 이어 남태평양 도서 국가들과의 버블도 고려 중이며 중단됐던 쿡 아일랜드와의 여행 허가도 조심스럽게 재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어 뉴질랜드는 코비드-19 여행 규제로 에어 뉴질랜드 멤버십을 유지하기 위한 포인트를 적립할 수 없기 때문에 상용 고객의 에어포인트 적립 상태를 12개월 연장하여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1등급 멤버는 3월에 12개월 연장을 받았으며 엘리트, 골드, 실버 등급인 멤버는 내년 1월 31일에 등급 기간이 연장됩니다. 연장된 등급의 상용 고객들은 적립 마일리지를 2023년 3월 31일까지 사용해야 하며 그 후 만료됩니다. 에어 뉴질랜드 케이트 오브라이언 고객팀장은 길어진 여행 규제로 고객들에게 가해진 영향이 예상보다 커서 고객들의 마일리지 보호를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기업 신뢰지수가 코비드-19의 영향으로 거의 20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급락했습니다. 또한 주요 정당들은 비즈니스 지도자들을 확산시키는 경제 정책을 제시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NZ 헤럴드의 Mood of Boardroom에서는 각 영역의 165명의 비즈니스 지도자들에게 뉴질랜드와 국제 경제 및 가장 우려하는 것과 정치 지도자들의 성과에 대한 평가를 질문했습니다. Mood of Boardroom의 프랑 오설리번 편집국장은 2020년 비즈니스 여론조사에 기록적인 수의 비즈니스 대표들이 참여한 것은 고무적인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론조사 역사상 낙관론은 최저 수준이지만 여론조사의 응답은 비즈니스 대표들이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정당들의 세금 정책에 대한 여론조사의 내용을 요약하면 기업 신뢰를 줄 수 있는 경제 정책이 부족하다입니다. 비즈니스 대표들은 레이버당의 경제정책은 5점 만점에 2.44, 내셔널당의 경제정책은 3.42였습니다. 웨스트팩의 데이빗 맥린 대표는 비즈니스는 고객들과 지역사회를 위해 성장할 수 있고 코비드-19로부터 반등할 수 있는 경제를 지원하는 정책들을 보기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Harbour Bridge 주변의 주택과 부지에 중금속 오염이 심한 것으로 전해졌지만 이 내용들이 주민들에게 제대로 통보되지 않으면서 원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NZTA의 2010년 보고서에서 Harbour Bridge 북단 연결 지역인 스톡스 포인트 리저브는 납과 아연, 동 등 중금속 오염이 제법 상당한 수준으로 나타났지만 그 오염도가 보건상 위험성을 넘어간 수위는 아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클랜드 카운슬은 당시 보고서가 제3의 기관에서의 조사 결과 보건상의 위험이 없는 것으로 판명되면서 이 오염에 대해 공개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180도의 하버뷰의 주택에서 40년째 살고 있는 한 부부는 바로 다리 아래 위치에 차량 통행으로 매연이 심한 부분에는 이미 알고 주택을 샀지만 중금속 오염에 대해 통지를 받지 못한 부분에는 섭섭한 마음을 표하면서도 그 내용을 안다고 하더라도 다른 방안이 없다는 것도 이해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67원 23전, 한국에서 보낼 때 774원 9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59원 56전입니다.